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선택된 겁니다. 일월은 돼지띠에게 재물의 방향이 완전히 재설정되는 시점입니다. 이 타이밍을 알아챈 사람과 그냥 지나친 사람. 삼월이 되면 확연히 갈립니다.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있습니다. 재물은 노력으로만 오는 게 아니라 흐름을 타야 온다는 걸 모릅니다. 일월은 그 흐름이 돼지띠 앞에 정확히 열리는 달입니다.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. 이 흐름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지나갑니다. 지금 당신 주변을 보세요. 갑자기 연락 오는 사람, 우연히 마주치는 기회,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. 이건 다 신호입니다. 근데 대부분은 이걸 무시합니다. 나중에 좀 더 생각해보고 확실해지면. 그렇게 미루다가 이월 중순 넘어가면 흐름은 이미 다른 곳으로 갑니다. 일월의 돼지띠는 특별합니다. 재물이 들어오는 통로가 여러 개 열립니다. 그런데 한 번에 하나만 집중해야 합니다. 욕심내서 이것저것 다 잡으려고 하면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못 잡습니다. 핵심은 선택과 집중입니다. 일월 중에 딱 하나만 정하세요. 그리고 거기에 모든 에너지를 쏟으세요. 사람들은 기회가 오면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천만의 말씀입니다. 기회는 조용히 옵니다. 오히려 눈에 띄지 않는 형태로 다가옵니다. 작은 제안, 사소한 대화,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. 돼지띠는 이번 달 이런 신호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. 특히 일월 중순 이후부터는 더 명확해집니다. 이거다 싶은 느낌이 오면 그게 답입니다. 머리로 계산하지 마세요. 직관을 믿으세요. 돼지띠는 원래 감각이 정확한 띠입니다. 다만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. 그게 될까? 너무 무리 아니야? 확실한 거야? 이런 말들이 당신을 멈추게 만듭니다. 남들은 당신의 흐름을 모릅니다. 본인만 압니다. 일월은 돼지띠에게 재물의 씨앗을 뿌리는 시기입니다. 지금 심은 건 삼월부터 싹이 나고 여름에 열매를 맺습니다. 반대로 지금 아무것도 안 하면 여름에도 손에 쥔 게 없습니다. 지금부터 흐름이 달라집니다. 일월 안에 해야 할 일이 정확히 세 가지 있습니다. 첫째, 지출을 정리하세요. 필요 없는 고정비, 습관적으로 나가는 돈, 의미 없는 구독. 이런 거 다 끊으세요. 재물이 들어올 공간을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. 둘째, 사람을 정리하세요. 에너지 빼앗아가는 관계, 만날 때마다 불편한 사람, 도움 안 되는 모임. 일월 안에 거리 두세요. 재물은 깨끗한 에너지에만 붙습니다. 셋째, 새로운 루틴을 하나 만드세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, 저녁에 계획 쓰기, 매일 십 분 공부하기. 뭐든 좋습니다. 작지만 매일 하는 것. 그게 재물의 통로를 넓힙니다. 이 세 가지를 일월 안에 실행하면 이월부터는 확실히 다른 흐름이 느껴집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. 일월 중에 반드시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. 기존 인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. 새로운 정보, 새로운 기회는 새로운 사람에게서 옵니다. 모임 나가기 귀찮아도, 약속 잡기 부담스러워도 한 번만 용기 내세요. 그 한 번이 이천이십육 년 재물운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. 돼지띠는 원래 복이 많은 띠입니다. 근데 그 복을 제대로 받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입니다. 일월은 그 타이밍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 앞에 기회가 놓여 있습니다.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있습니다. 손만 뻗으면 잡힙니다. 그런데 대부분은 손도 안 뻗습니다. 두렵기 때문입니다. 실패할까봐, 손해볼까봐, 남들이 뭐라 할까봐. 하지만 일월의 돼지띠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. 지금은 흐름이 당신 편입니다. 믿고 움직이세요. 작게라도 시작하세요. 기억하세요. 재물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오지 않습니다. 일월 안에 한 걸음이라도 내딛는 사람에게만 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재물운 일월이 전부입니다. 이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일 년이 결정됩니다. 지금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신호입니다. 우연이 아닙니다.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들어보세요. 지금 들었을 때와 느낌이 다를 겁니다. 그 차이가 바로 당신이 지금 해야 할 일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.